안녕하세요, 우준오토입니다. 아, 금일도 지금 어, 폭염인데요. 어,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어, 유통 어, 파비스 내장탑 어, 차량이 저희 우준오토 본사 매장에 국산 백 퍼센트 생산 제조품 코너비전 투 뷰로이드 블랙박스 사 채널 시공을 위해서 어, 막 도장을 마치고 어, 저희 본사 매장에 입고가 됐습니다. 어, 국산 백 퍼센트 코너비전 사 채널 블랙박스 시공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뷰로이드 국산 백 퍼센트 생산 제조품 코너비전 투 사 채널 블랙박스 제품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어, 시공 들어가게 갈게요. 십 점 삼육 인치 모니터랑 그 다음에 좌우측, 어, 사이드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어, 우회전, 어, 코너뷰 전방 카메라, 이렇게 제품 가지고, 어, 깔끔하게 시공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우측 사이드 카메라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전방 카메라는, 어, 우리 뷰로이드 사 채널 블랙박스 코너비전 투는 우회전 사각지대 이백오 도 광시야각, 어, 우측 사각지대를, 어, 담당하고 있고요. 어, 에이아이 감지, 어, 기능까지, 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측 사이드 카메라도 좌측과 동일하게 깨끗하게 톨게이트 씌워서, 어, 도어 트림, 어, 내부로 해서 실내 쪽으로 유입을 했습니다. 우측 사이드 카메라 보겠습니다. 어, 좌측 사이드 카메라는, 어, 미러 하단 쪽에 고정을 했고요. 어, 시중에, 어, 타 브랜드의, 어, 카메라하고는 뭐 각도 조절이나 퀄리티, 제품 퀄리티가 차원이 다릅니다. 주름관 씌워서, 어, 내장 안쪽으로 배선, 저희는, 어, 대충 마감하지 않고요. 순정 배선 라인 그대로, 어, 이설 처리합니다. 후방 카메라, 어, 장착 위치 보겠습니다. 기존 순정 후방 카메라 피해서 이렇게 저희, 어, 뷰로이드 후방 카메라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네, 현대 파비스, 어, 신차 내장탑 마트 차량에 저희 뷰로이드 국산 사 채널 블랙박스 총 시공 완료했고요. 지금 보이는 화면이, 어, 총 사 분할 돼서 지금 전방, 그 다음에 아, 아까는 후, 어, 후방이고요. 이 전방, 그 다음에 기역자 코너뷰, 그리고 좌측, 그리고 우측, 그리고 연동도 다 해드렸는데요. 좌측 깜빡이 작동을 하시면 이렇게 좌측 화면으로, 어, 카메라가, 어, 화면이, 어, 자동으로 연동되고요. 그 다음에 우측 방향지시등 연동되고요. 그 다음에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후진하면, 어, 우측으로, 어, 전방 코너뷰가 나오고요. 좌측은, 어, 후방 모드가 나옵니다.
이상으로 저희 현대 파비스 신차 내장탑 차량에 뷰로이드 코너비전 투 국산 백 퍼센트 사 채널 블랙박스 시공 깔끔하게 마치고 어, 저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